살롱. 수련꽃이 만발한 수련꽃 군락지라고 하나요? 나왔습니다. 비가 으슬으슬 내리는데 사람 많네요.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하반절. 두려워하지 말라. 나는 네 방패요 나의 지극히 큰 상금이니라. 두려워하지 말라. 나는 네 방패요 나의 지극히 큰 상금이니라. 두려워하지 말라. 나는 네 방패요 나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. 아멘, 아멘, 아멘. 아, 올해는 되게 신기한 해예요. 이렇게 많은 <laughs> 연꽃을 한꺼번에 만나기는 처음이랍니다. 카메라가 따라가 주지 못하고 있고요. 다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철도로 유명한 의항시랍니다. 와, 여러분 우리 오늘도 자연을 통해서 힘을 얻고 기운 내서 어제처럼 오늘을, 오늘처럼 내일을 살아내는 우리들, 우리들 되어요.